오늘 이 새벽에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이 되라입니다. 너는 세상에서 좋은 일꾼이 되려 노력하고 있지? 그런데 너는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이 되려고 노력하는 자가 되었으면 좋겠다. 내가 너에게 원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이 되는 것이다. 오늘 디모데 4장을 통하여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이란 어떠한 자인가? 과연 어떠한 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인가? 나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좋은 일꾼의 기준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이란 복음을 바르게 알고 복음을 바르게 가르칠 수 있는 자입니다. 먼저는 복음이란 무엇인가를 알아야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가르칠 줄 알아야 됩니다. 우리 4장 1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라 교회 안에 이상한 가르침으로 교회를 혼란스럽게 만드는 자들이 생겨난다 말합니다. 그 이상한 가르침이란 무엇이냐? 4장 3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이는 혼인을 금하고 어떤 음식물을 먹지 말라고 하는 자들이다. 성경이 이들을 가리켜 뭐라고 말합니까? 2절에 보면 자기 양심이 화인을 맞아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이라 말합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하여 졌지 않습니까? 근데 이 사람들은 다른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무엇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거룩해질 수 있다. 내가 무엇을 하였기 때문에 내가 거룩하여 졌다라고 말합니다. 즉 내가 혼인을 하지 아니함으로, 내가 이 음식을 먹지 아니함으로 나는 거룩해진다. 내가 무엇을 하였기에 거룩해졌고, 내가 무엇을 만졌기에, 무엇을 먹었기에, 무엇을 보았기에 거룩해졌다라고 말하는 이들이 생겨나게 될 것이다. 그때 너는 어떻게 하라고요? 그들에게 이것으로 가르쳐 교훈하라 말하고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무엇입니까? 4장 6절이죠. 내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된다라고 말합니다. 너희 형제들이 이상한 가르침에 빠져 있을 때 너희가 이것으로 내 형제를 깨우치면, 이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바른 복음이죠. 바로 디모데 2장 5절에서 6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오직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서 우리의 중보자 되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 우리를 거룩하게 하실 이, 우리를 구원하실 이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 너희가 무엇을 먹었기 때문에, 너희가 무엇을 보았기 때문에, 너희가 무엇을 만졌기 때문에, 너희가 무엇을 행하였기 때문에 너희가 거룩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이 너희를 거룩하게 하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이 너희를 구원할 자인 구원자이심을 너희가 어떻게 해요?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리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디모데전서 4장 5절에 보면 이것을 가리켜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거룩해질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곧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죠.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복음을 의지하여 우리가 기도할 때 죄인인 우리가 비로소 거룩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오직 우리가 기도할 때 무엇으로 기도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우리가 거룩해진다. 우리가 정말로 신앙하고 우리가 거룩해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음으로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갈 때 정말로 우리가 거룩해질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교회 안에서는 계속해서 믿음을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라 거짓말로 믿음의 사람들을 현혹화시키는 자들이 생겨납니다. 아주 교묘한 말로 우리를 미혹하고 우리를 두렵게 만들며 우리를 낙심하게 만듭니다. 그때 필요한 게 무엇이라고요? 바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알고 그 십자가로 복음을 가르쳐 지키게 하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계속해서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이 바로 필요한 사람입니다. 그것을 또한 성경은 또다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위하여 믿음의 말씀과 내가 따르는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으라. 여기서 내가 따르는 좋은 교훈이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가르침이라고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너희가 바르게 알아 바르게 교훈하여 정말로 다른 복음에 빠져서 두렵고 낙심하고 있는 자들을 이 복음으로 일깨워 가르칠 수 있는 자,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이다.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은 무엇입니까? 경건에 이르도록 계속해서 자신을 연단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이렇게 계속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4장 6절 있죠. 4장 6절 하반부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은 믿음의 말씀과 내가 따르는 좋은 교훈으로 양육받은 사람으로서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은 믿음의 말씀과 내가 따르는 교훈으로 양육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리하여 7절 말씀에 보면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내 자신을 연단하는 자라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연단한다라는 뜻은 무엇이냐면 운동선수가 시합에 나가기 위하여 열심으로 훈련하는 그 훈련을 말합니다. 너희가 경건에 이르도록 내 자신을 훈련하고 또 훈련하라. 왜요? 지금 복음이 아닌 다른 것에 말미암아 미혹받은 자들을 복음으로 깨우치게 하기 위해서 너는 계속해서 연단하고 또 연단하랍니다. 우리는 이 경건은 오늘 본문에 보니까요, 4장 8절에 보면 육체의 연단과는 또 다른 연단이라 말합니다. 여기서 육체의 연단이란 무엇이냐면 3절 속에 나타나고 있는 혼인을 금하고 어떤 음식물을 먹지 말라 하는 이들처럼 육체적으로 무언가를 하지 않음으로 거룩해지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 육체적 훈련과는 경건은 다른 훈련이다. 우리가 몸으로 무언가를 하는 훈련과는 다른 훈련이다. 그렇다면 이 경건의 훈련은 무엇인가 살펴보면 바로 10절의 말씀처럼 바로 이러한 것입니다. 우리의 소망을 이 세상의 물질과 이 세상 부귀영화와 이 세상의 즐거움에 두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소망을 어떻게 둔다고요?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두는 것. 그리고 오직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것이 바로 경건의 훈련인 것입니다. 내 마음에 계속해서 불안과 염려함들이 찾아옵니다. 그때마다 우리의 시선을 세상에 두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 두는 것입니다. 그때마다 우리의 마음의 소망을 살아계신 그 하나님께 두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 앞이 너무나도 캄캄하고 두렵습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세상으로 우리의 눈을, 시선을 돌릴 때가 많습니다. 그때마다 시선이 세상으로 돌아갈 때 그것을 다시 한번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두는 훈련을 계속해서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닙니다.
나를 살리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나를 도와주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내가 의지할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라고 계속해서 내 마음의 소망을 세상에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두는 것이 바로 오늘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경건의 훈련인 것입니다. 그리고 나를 도와주실 분, 나를 구원해 주실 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나를 구해 줄 분이 사람이 아니라 돈이 아니라 세상의 물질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를 구원해 주실 분입니다라고 계속해서 외치며 계속해서 의지하는 것이 바로 경건의 훈련인 것입니다. 그것을 위하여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4장 13절에 내가 이를 때까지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전념하라. 16절에 내가 내 자신과 가르침을 살펴 이 일을 계속하라. 이것을 행함으로 네 자신과 네게 듣는 자를 구원하리라. 우리 첫 번째 바른 복음을 알고 바른 복음을 가르치라라고 말하죠. 바로 이 일을 통해서 내 자신도 구원받고 그 이야기를 듣는 사람 또한 구원받게 되리라. 우리가 계속해서 읽고 전하고 계속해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 머물면요, 우리의 시선이 계속해서 하나님께 고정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읽지도 않고 권하지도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따라 살면 나의 마음의 소망이 살아계신 하나님께 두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 둘 수밖에 없기에 너희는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 안에 머물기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일에 전념하라. 그리하여 너의 마음속 소망을 세상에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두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의 참된 모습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나의 시선을 하나님께 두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 살아가면서 참 이것저것에 마음에 뺏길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세상의 방법에 세상의 것을 의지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 가운데 새겨졌더라면, 하나님, 내가 하나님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내가 의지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너는 안 돼. 너는 못할 거야. 너는 실패할 거야. 우리를 그렇게 두렵게 할 때마다 어떻게 해요? 나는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구원받았어. 나는 이미 영원전에 하나님의 작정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 그 누구도 나를 끊을 수 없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사랑에서 그 누구도 나를 끊을 수 없어라고 우리는 외칠 수 있는 것입니다.
환난이나 박해나 기근이나 그 무엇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사랑 안에서 나를 절대로 끊을 수 없음을 계속해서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소망을 세상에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두는 것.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부르짖는 그 몸부림. 그 몸부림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몸부림이며 그 몸부림이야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의 모습임을 우리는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너희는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이 되어라. 세상의 좋은 일꾼보다 너는 하나님 앞에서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이 되어라. 좋은 일꾼은 어떠한 자느냐? 바른 복음을 바르게 알아 바르게 가르칠 수 있는 자다. 혹시 시험에 빠지거나 낙심하거나 절망하거나 냐? 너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알아. 예수 그리스도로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 자를 깨우쳐 알게 하라. 그리고 그 일을 위하여 너는 계속해서 경건의 훈련을 해 나가라. 그 경건의 훈련은 너의 마음을 세상에 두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너의 마음의 소망을 하나님께, 살아계신 하나님께 두는 것이며 또한 예수가 바로 나의 구원자이심을 매일같이 고백하며 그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사는 것이다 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알게 도와주시옵소서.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이 교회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가 누구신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무엇인지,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나의 구원이심을 내가 뼈저리게 알게 하시고 정말로 다른 이들에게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내가 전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정말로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 때 예수가 그리스도요, 하나님만이 살아계신 나의 하나님이시며 하나님만이 나를 도와주실 수 있는 나의 아버지 되어 주신다는 것을 내가 가르칠 수 있는, 알려줄 수 있는, 권면할 수 있는 자로 나로 만들어 주시어 내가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가짜 일꾼이 아니라 정말로 좋은 일꾼이 되어질 수 있게 해달라고 오늘 이 새벽에 함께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